사실 여러분이 그 펀드 매니저에 대해서 굉장히 환상을 가지신 게 많은데, 펀드 매니저라는 거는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를 다 합쳐서 펀드 매니저라 그러는데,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는 증권사나 은행에서 가입하는 펀드, 그거는 사실 포트폴리오 매니저라 그러거든요. 저 업계 용어로. 외국인은 그냥 수급을 보면 뭉뚱그려서 이제 외국인이라고 하잖아요. 뭐 개인은 개인이라 그러고, 기관계에 보면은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라는 말은 맞는데 여러 가지 형태의 기관 투자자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금융 투자, 요거는 prop이에요. 그러니까 property trader. 저도 이제 property trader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수익률이 아니라 절대 수익률. 그러니까 무조건 시장과 상관없이 돈을 벌어야 되는, 그러니까 헤지펀드에 가장 가까운 게 prop trader예요. 그다음에 뭐 보험 쪽은 보험 전략이 있잖아요. 뭐 보험은 사실 막 수익을 많이 내는 것보다는 헤지 목표가 많아요. 그래서 보험 쪽에서 운영하는 전략은 일반적으로 펀드 투신 운용, 포트폴리오 쪽에 매니저가 하는 운용이나 prop 쪽에서 하는 거랑 완전히 틀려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이제 은행이나 증권에서 펀드 가입하면 나오는 게 투신이에요. 이쪽은 절대 수익률이 아니라 대부분 상대 수익률이에요. 상대 수익률은 벤치마크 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행, 은행, 기타 금융, 뭐 연기금 뭐 이런 것들은 크게 볼 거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법인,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는 사모펀드 비슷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본금을 몇몇이서 자문사나 운용사에 맡기지 않고 회사 하나 차려버리는 거예요. 투신, 연기금, 금융투자 뭐 이런 쪽은 기본적으로 당연한 얘기겠지만 어떤 기업을 투자할 때 실적 체크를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이 하는 거는 전체 시가총액으로 비중으로 분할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전체 시가총액에서 자동차 섹터가 차지하는 비중이 뭐 오 퍼센트다. 그럼 일단 오 퍼센트는 무조건 담아야 되는데, 자동차 내에서 어떤 자동차를 더 담고 덜 담을 것이냐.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막 몇 개 메이커를 갖고 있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혹은 글로벌 헤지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뭐 도요타를 사냐, 뭐 아니면 포드를 사냐, 테슬라를 사냐, 그런 의사결정에 따라서 펀드 수익률이 분명히 틀려지는 거겠죠. 올해 같은 경우에 뭐 테슬라를 많이 담아야 되는 거죠. 뭐 어찌됐건 핵심은 뭐냐면 전략과 어떤 펀드를 보호할 수 있는, 근데 펀드가 추구할 전략과, 두 번째는 실적 체크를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개인 투자자가 대규모 기금 운용하는 애들보다 유리한 거는 속도가 빠른 거예요. 그래서 손절, 손절이나 익절을 빨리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잦은 매매를 해서 단타로 수익을 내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걸 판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현대자동차를 갖고 있는데 현대차를 여러분이 뭐 한 이억 판다고 해서 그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싸게 팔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빨리 사고, 빨리 사고 팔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렇다고 단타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어떤 자금이 유동성에 여러분들은 분명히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장점을 장점이라고 생각 안 하죠. 제가 볼 때는 개인 투자자가 매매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어, 자기의 장점을 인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금, 그러니까 대규모 펀드는 만약에 어떤 종목을 많이 담았다 그러면 팔 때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이거를 빨리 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작은 거는 내 펀드가 뭐 한 삼천억짜리인데 어떤 종목이 좋아가지고 예를 들면 삼아알미늄, 지금 삼아알미늄 시총이 팔백육십일억짜리인데 이게 제가 올해 이걸로 수익 많이 냈죠. 여러분 다 인정하시죠? 제가 팔월부터 얘기를 해가지고 한번 먹고 나오고 여기서 먹고 나오고 또 들어가서 또 먹고 나왔는데 이런 거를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이 종목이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 얘네가 들어가서 팔고 나오기가 어렵죠. 왜냐면 얘네가 팔면 그냥 받치는 사람이 없으니까 훅 내려갈 텐데, 지금 삼아알미늄에 지금 매수가 걸려있는 게 칠천 주예요. 이게 뭐 백억씩 사고 팔 수 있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 피터 린치도 한 말이 있어요. 뭐 피터 린치 아시죠? 월가 전설적인 매니저. 가급적이면 소형주를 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산업의 수혜를 받거나 아니면 어떤 개별 종목의 모멘텀이 있을 때 패러다임의 변화에서 수익률은 소형주일수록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소형주는 얘네들은 큰 애들은 못 들어오는데 여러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 들어갈 수도 있고 팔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한 오십억씩 사가지고 내가 이걸 매도하는데 막 지장에 주, 시세에 영향을 준다, 제대로 못 판다, 뭐 이런 건 없는 거죠. 자, 어찌됐건 그런데 제가 오늘 방송을 여는 이유가 뭐냐면 결론은 뭐냐면 실적 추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안 하는데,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빨리 들어가고 나올 수 있다는 그 장점을 십 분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거는 어, 삼아알미늄이 이익이 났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건데, 만약에 이익이 나지 않았을 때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손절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관도 잘못 들어갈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코로나 직전에 기관이 매수 안 했을까요? 매수하고 코로나 맞는 거죠. 리먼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들어갔다가 얘네들은 손절을 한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손절할 때 손실이 크겠어요? 여러분 손절할 때 손실이 크겠어요? 여러분이 훨씬 적을 수 있어요. 근데 활용 안 하죠. 왜? 물리면 안 되겠다, 이게 아깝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히려 기관보다 훨씬 적게 손실을 내고 나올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장점을 십 분 활용 못하고 있다, 하나를 얘기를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의 장점이지는 않아요. 근데 뭐 노력하면 메꿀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실적 추정이에요. 제가 볼 때 뭐 기관이라고 여러분보다 뭐 엄청나게 실적 추정을 잘할 수 있다, 이건 아니에요. 그냥 열심히 하는 거죠. 저도 이제 prop 쪽에 있을 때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증권사의 프랍 트레이더잖아요. 증권사의 리서치 센터랑 교류를 하면 안 돼요.
Chinese wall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부, 내부자끼리 시장에 대한 어떤 종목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도 prop 쪽에 있었을 때 실적 추정을 하려고 그냥 볼 수 있는 거는 블룸버그랑 체크 단말기가 다예요. 블룸버그랑 체크는 물론 유료고 이제 증권사에서 구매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뭐 엄청나게 실적이 빨리 나온다거나 그런 거 없거든요. 시장에 나와 있는 어, 애널리스트들 정보, 그 추정하는 실적, 그거 합쳐다가 n분의 일 n빵한 게 컨센서스예요. 뭐 별거 없어요. 단지 그걸 이제 우리는 좀 귀찮게 노가다로 해야 된다는 거고, 걔네들은 그냥 그렇게 뿌려준다는 거고. 근데 그런 식으로 따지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농심을 쓴 애널리스트의 그거를 모아가지고 그 농심의 레포트를 썼던 사람들을 거를 제가 한번 모아봤어요. 어, 그 일자별로 모아봤는데 대충 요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지금 팔월 십팔일부터 제가 쭉 일자별로 모아봤어요. 그, 그러면은 기관 애들도 별거 없고 이, 이 친구들이 쓴 실적 추정하는 거 있잖아요. 뭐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그거를 그냥 엠빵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컨센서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계를 보면 이런 거잖아요. 주식이 항상 실적 추정이 뭐 별게 아니거든요. 쉽게 얘기를 하면 뭐 skew 뭐 이런 거 얘기, 얘기 안 해도 그냥 단순하게 보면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통계가 있고 이렇게 정규 분포가 있잖아요. 뭐 이렇게 예, 뭐 정규 분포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쪽 아니면 이쪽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장에서 어떤 성장률이나 이익 성장성이 굉장히 좋은 애, 굉장히 안 좋은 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농심을 실적을 올해 뭐 한 천억 정도 이익 낼 거라고 봤는데 시장에서 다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천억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시장보다 어때요? 훨씬 많이 나온 거죠. 근데 이 이천억이 나올 걸로 추정한 애는 뭔가를 알고 있거나 최근에 탐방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천억인 거는 그 전에 탐방한 애들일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열 개의 증권사가 있는데 열 개가 평균을 천억으로 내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새로 들어온 애가 새로 뭔가 탐방을 했더니 한 이천억 될 것 같다. 그러면 얘가 이천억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누구나 이 컨센서스가 이천억으로 바로 올라가나요? 얘가 이천억 냈다고 해서? 그건 아니겠죠. 나머지 평균은 천억으로 예상하고 있으니까 어, 정보 이론에 의하면 그게 알려지면서 시장에 알려지면서 야 이천억이래 이천억이래 이천억이래. 게다가 그 이천억 그러니까 백 퍼센트의 성장은 뭐다? 시장에서 굉장히 성장세가 큰 쪽에 있는 거다. 이렇게 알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반면에 주가가 내려오는 건 어때요? 누구나 다 이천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보다 적게 나와. 어, 왜 적게 나올까? 근데 또 적게 나온다고 쓴 애도 분명히 한, 있을 거예요. 왜 적게 나올까? 어, 그럼 이게 그 다음에 뭐 우왕좌왕 하면서 알아보겠죠? 그러면서 뭐 찾아보고 찾아보고 아, concern이 내려오는 거야 점점. 농심이 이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을 한번 봐봐요. 제가 올 초에 농심 좋다고 제가 추천을 한번 한 욕인가 한 욕인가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물렸다가 농심 좋다고 해서 한번 물렸다가 다시 나와서 그냥 약수익으로 나왔는데, 그리고 좀 많이 갔었죠. 이게 사실은 이게 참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 게, 제가 성장하는 기업은 이십일선 이하에서 잡으려고 많이 노력해요. 요게 지금 보면 파랑선이 이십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이십일선이랑 너무 괴리감 있게 사면 잠깐 눌렸을 때 이십일선 위에서 샀는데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괴로워서 견디질 못해요. 내가 이게 참 좋을 거라고 알고 있으면 여기서 이제 한 이십구만 원에 샀으면 결국 사십만 원에 판 걸로 치면 이게 많은 수익이거든요. 근데 이십만 원에 샀는데 단기로 한 이십이만 원 돼버리면 여기 단기 수익이, 단기 손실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점점 종목에 자신이 없어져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항상 제가 조금 늦게 발굴한 거는, 이게 지금 이십일선이 요렇게 돼 있는데 이십일선이 이렇게 늦게 돼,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항상 요 가급적이면은 조금 밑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는 있잖아요. 이십일선 밑에 눌리면 아무리 높게 사도, 그러니까 아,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의 성장주가 좀 많이 올랐을 때도 이십일선 밑에 사면 먹거나 본절해요. 여기서 샀으면 뭐 이거 먹겠죠. 뭐 이거 사면 뭐 다 먹겠죠. 이거 다 먹겠죠. 근데 이 높이 샀어도 여기서 샀으면 먹거나 먹지 못해도 본절은 할 수 있다 그래요. 왜냐면 올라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왜 발생하냐면 정보의 스프레드 아웃 되는 시기, 시간 때문에 그래요. 그 개인의 기관 투자보다 유리한 장점이 뭐라고 했어요? 빨리 팔고 나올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십 분 활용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이게 농심의 실적이거든요. 뭐 예상 실적까지도 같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보면 좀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천십구 년에 농심이 영업이익이 얼마였죠? 영업이익이 칠백구십억, 이천이십 년에는 천칠백억, 뭐 이천이십일 년에는 천오백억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나오죠. 자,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분기 실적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 일월이 삼백이십억, 이천십구 년 이 분기가 팔십억, 근데 이천이십 년 일 큐에 육백사십억이랑 사백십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요거예요, 요거. 정규 분포의 끝자락. 식음료가 이게 지금 일 분기에 두 배에 이 분기에 다섯 배, 오백 퍼센트 성장을 하면 상대 수익률을 추종하는 펀드 매니저는 얘를 많이 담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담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벤치마크 인덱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게 패시브, 패시브 투자 운용 전략이에요. 그러면 얘가 이거를 막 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죠. 주가가 올라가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성장 논리를 찾아요.
주가가 올라가면 기본적으로 펀드 매니저들이 애널리스트를 찾게 돼 있어요. 어, 찾으면서 야 이거 왜 올라가? 그럼 애널리스트는 어떻게 하죠? 이것 때문에 올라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뭔가라도 <laughs> 뭔가라도 이유를 만들었네요. 왜 만들 것 같아요? 애널리스트가 소위 말해서 이 바닥 그냥 속어로 약 빨고 밀지 않았을 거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나왔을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애널리스트가 정말 회사가 턴하는 게 보여서 무조건 좋습니다 이렇게 한 게 아닐 거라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벤치마크 인덱스 대비해서 시총을 조절할 수밖에 없고 패, 패시브 펀드 들어오고 들어오면서 애널리스트 불렀고 애널리스트는 변명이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성장 논리를 찾아줘요. 성장 논리가 뭐예요? 아, 뭐긴 뭐야, 해외지. 우리가 뭐 갑자기 신라면을 두 배씩 먹겠어요? 그러면 얘네들은 뭘 찾겠어요? 성장 논리를 해외에서 찾죠. 여기 보면 일단 실적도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forecasting도 지금 보세요. 꾸준하게 지금 올려놓는 걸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여기 제목들만 봐도 애널리스트들은 어떤 논리를 가져왔냐 그러면 해외 실적, 해외 실적에 대한 성장 논리를 많이 가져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제목만 한번 읽어볼게요. 끝나지 않은 모멘텀, 안정적 시작 지배력 지속, 우려 과도, 실적 프리뷰. 아, 현실 부정하는 게 나오죠. 아까 얘기했죠. 현실 부정하니까 <laughs> 이십일선 밑에서 되돌림이 나온다고. 자, 여기 보시면 팔월 십팔일부터 나온 거 보면 해외 하반기 실적 견인 기대, 해외에서 사십삼 퍼센트 성장, 세계인도 반한 한국의 매운맛, 해외 성장성 확대, 한국 일 등 라면 업체의 잠재력, 국내외 라면 견조한 성장세, K푸드 선봉장, 아, 짜파구리가 램동이랍니다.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서는 뭐예요? 모멘텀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모멘텀은 뭐예요? 성장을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그 다음에 현실 부정이 나오고 그리고 덤덤하게 실적이 안 나왔네요. 뭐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주식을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여러분 맨날 기관 투자자 뭐 외인 궁금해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얘기 드리는 게 기관 투자자 전부예요. 그냥 메커니즘만 알면 돼요. 그런 흐름에 의해서 생각보다 너무 많은 그 실적이 나오면서 올라갔고, 올라가면서 성장 논리를 만들어야 돼서 애널리스트들이 모멘텀을 해외로 막 찾으면서 소위 쪽에 그냥 하는 말로 약을 빨아줬고, 약을 빨아줬는데 실적이 생각보다 안 나오니까 주가가 밀렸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거 생각해야 돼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뭐 애널리스트가 해외 해외 노래 부르니까 해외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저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렇게 보지 않고 어떻게 보냐면 그 이천이십 년, 이십 년 일 큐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어, 해외 쪽도 영업이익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문제는 여기 일 큐에 여기 보시면 어, 사백칠십억 나오죠. 어, 목이 뭐야 여러분, 아, 뭐긴 뭐야. 사재기야, 사재기. 우리나라 사람들이 <laughs> 그냥 코로나로 일 분기에 사재기 한 거야. 어. 그러면 지금 실적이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왔냐? 아니, 이제 우리가 코로나 두려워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사재기 안 하잖아요. 어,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아무도 이 주식이 올라가면서 일 분기는 사재기로 overreaction으로 매수가 들어갔다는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실적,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주가가 왜 빠졌냐? 아, 왜 빠지긴 예상 실적보다 적게 나왔지. 그럼 예상 실적보다 왜 적, 왜 적, 저평가된, 저기, 적게 나왔냐? 아, 왜긴 적게 나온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나오는 건데 일 분기에 너무 높았던 거지. 어, 왜? 사재기 때문에. 아무도 이 사재기를 얘기 안 했다는 거예요. 이 사재기가 아니고서는 이 주가가 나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이렇게 빠지는 게. 실적이 이렇게 생각보다 기대치가 올라온 거에 비해서 안 나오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이런 종목은 어떻게 요리하냐? 그럼 두 가지예요. 자, 첫 번째, 애널리스트가 거짓말했냐? 제가 볼 때는 거짓말은 안 했어요. 해외 쪽 성장이 되고 있는 거 맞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첫 번째, 아, 두, 두 번째. 그러면 얘네가 어, 해외 쪽 성장에 얼마나 영향을 주냐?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사 분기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내년 일 분기는, 내년 이 분기는, 내년 일, 이 분기 해외 성장이 올해 사재기보다 강할까요? 그것만 보시면 돼요. 저는 올해 초에 코로나로 놀란 사재기 열풍의 실적을 내년 초에 상반기에 넘을 수 없다고 봐요. 장담합니다. 그럼 이 종목은 어떻게 했냐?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내년 상반기까지 안 봐야지. 내년 상반기까지 안 보면 이거는 끝난 거냐? 아니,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 해외 실적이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언제 사야 되냐? 언제 사긴? 내년 상반기에 눌렸을 때 사야지. 그러면 뭘 보고 사냐? 아, 뭘 보고 사긴. 내년 상반기에 주가가 한 바닥을 찍고 있는데, 뭐 한 요 정도 있는데, 내년 하반기에 해외 실적이 증가하는 걸 리서치를 해서 그게 될 것 같다. 그러면 저가에 사서 반년 기다리는 거지 뭐. 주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올라간 요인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실적이 왜 나왔는지 알아야 되고, 그리고 분기 대비, 반기 대비, 전년 실적, 올해 실적, 내년 실적 되게 중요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마트 같은 것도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여러분 잘 보셨죠? 제가 작년 말에 이제 십만 원 밑에서 주우라고 했던 게 뭐냐면, 주우라고 하면서 제가 뭐라 그랬죠? 심지어 이마트가 여름에도 적자다. 저는 이마트가 여름에도 적자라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마트는 여름에 성수기거든요. 작년 적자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한 게, 이마트가 이천십구 년 여름 이후로 적자가 났는데 하반기가 망했는데 얼마나 기대치가 낮아졌겠냐. 기대치가 낮았다는 거는 뭐냐면 애널리스트가 크게 실적을 높이 안 보고 그, 그거대로 매니저들이 많이 비워놨다는 거예요, 룸을. 그러면 실적이 조금만 좋게 나와도 뭐예요? 빨리 채우려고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기관에 관련돼서 알아야 될 거는 이 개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십만 원 밑에서 담으라고 했고 지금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이번에 팔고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분기단위 실적을 끊어서 보고 실적이 왜 잘 나왔는지 어떻게 나올 건지만 알면 여러분이 지금 오늘 가르쳐준 이거 하나가 기관의 전부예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